왜 이렇게 늦게 와. 응급차 준비시켜 놓을까?
내 차 있잖아.
아. <laughs> 형 얼굴 표정, 얼굴 표정이 더 안 좋아지는데 계속?
아까 아까 대림역에서 지하철 타는데 누가 한 명 실려가던데?
어, 어. <laughs> 형의 미래야, 그게. 형의 미래야. 고대병원으로 내가 아빠한테 말해둘게. 어, 저기. 저희는 정식 하나, 치즈 하나, 디진다 돈까스 이렇게 총 세 개를 시켰습니다. 갤포스 지금 빨리 먹어놔. 나중에 또 응급실 간다고 또 어? 막 울고 불고 막 난리 치지 말고 진짜. <laughs> 막 씨 살려줘, 씨 살려줘.
맵다고 생각할 때마다 아이템 하나씩 줄게.
<laughs> 아, 맞아?
나갈 때 먹고 가는 거 아니야?
오늘 땀 많이 흘릴까봐 일부러 티 안 나게 빨간색 빨간색. 어?
태어나서 땀 흘려본 적이 없어.
아, 진짜로? 거의 달인 수준이네.
실패하면 제가 스카트합니다.
예. 아, 아니 뭐야, 그거는 무슨 공약이야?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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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을 위한 공약 아니야 그거는?
그냥 다 줄게. 나 갤포스 처음 먹어.
어, 저 사람은 구 분, 구 분 사십사 초. 형 대충 몇 분, 몇 분 안에 먹을 수 있을 것 같아?
양 보고.
양 세 조각, 왕돈가스 세 조각 정도?
아침부터 씨 이거 안 되네.
저기 우리 말고 우리 뒤테이블도 또 지금 도전하러 왔어요. 저희 뒤테이블은 디진다 돈가스랑 그리고 왕돈가스를 하는데 어, 성공할 것 같아요. 저, 저분들 어. 먼저 치킨 치, 치즈랑 어 그리고 정식 정식 나왔습니다. 우리, 우리 거 나오는 순간 이제 뒤에 테이블 분들은 포기를 신청을 하셨어요. 아, 진짜 그만큼 어려운. 와, 그 와중에 이제 저희 거 나옵니다. 디진다 돈가스. 와, 향이 씨.
어, 캡사이신 아니야 이거?
미쳤는데 그냥? 괜찮겠어? 야, 씨, 내, 내 입에서 침 나온다. 야, 씨.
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. 이거 금방 쏟아나오고 해서 엄청 뜨거워요. 그냥 드시면 탄산이 까집니다. 이십 분 동안 하는데요. 드셔보시다가 아니다 싶으면 바로 포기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우유는 도전 중에 드시면 안 되고 도전 끝난 다음에 드셔야 돼요. 돈가스하고 밥 다 드셔야 돼요. 아무도 커서는 안 됩니다.
야, 비비큐 매운 양념이랑 비슷한데? 어우, 매워.
시, 네, 시작.
어,
어때? 먹을만해? 표정, 표정이 별로 좋지 않은데요?
써.
써? 먹을만, 먹을만해?
좀 더 잘 맵진 않은데 양이 너무 양이 너무 많다.
어, 맵진 않아. 어, 맵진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매운 거를 잘 먹는 줄 알았는데 이 정도로 잘 먹는 줄 몰랐어요. 어, 다른 사람들 보니까 돈가스 한 조각이면은 다 포기하고 아, 못 먹겠다고 막 울고 침 흘리고 난리던데, 어, 한일이 형은 어, 너무 잘 먹어가지고 야, 이 형 이렇게 나가면은 어, 한도 끝도 없겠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한 조각 이제 조금 넘어가니까 막 땀도 흘리고 막 눈물도 흘리기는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사람은 사람이구나 싶더라고요.
나 얼굴 빨개?
어, 빨개.
빨개?
거의 지금 두건이랑 <laughs> 지금 차이가 없어요.
솔까 맛은 그냥 그럼.
응?
맛은 그냥 그래.
음, 맛있는데?
더 먹어봐. 맛 하나도 없어.
어?
맛 하나도 안 나.
싫어, 매울 것 같아.
아, 양을 늘리는 게 관건이야. 어, 아이템 하나 먹었습니다. 드디어 눈을 어, 시작하고 눈을 처음으로 보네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잘생겼죠? 어, 완돈. 작전을 변경하기 시작했습니다.
위강 마비되는 거 아니야?
다 잘라놓고 이제 먹기로 작전을 변경했어요.
나 밥 때려 죽어도 못 먹어.
밥 다 먹어야 돼. 지금 밥을 하나도 못 먹었어요.
이거 실패하면 돈 네가 내주냐?
나 내야지.
아, 이것도 실패하면 돈 안 돼?
아, 이거라도 먹었네.
눈알이 막 돌아가죠 지금. 손이 지금 떨려요. 하지만 할 수, 할 수 있다는 그 자신감. 만약에 못하면은 계속 영상을 또 돌 거예요.
한 달에 한 번씩.
지금 이제 사 분, 사 분 삼십 초 남았습니다. 사 분 삼십 초.
이거 술 취한 것 같은.
여기 술 취하고 오면은 더 먹을 수 있으려나? 더 못 먹는다고?
모르지. 다 올라오지.
아, 그런가? 아, 한이랑 그래도 땀을 안 흘린다. 땀을 안 흘려.
어, 여기 뜨거워.
진짜로?
사 분 남았습니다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그냥 이거 들고 다 씹어버려, 그냥.
엄스카. 지지 때려. 아, 이게 치즈가 되게 두꺼워.
맞아. 맵지는 않아? 그냥 먹을만해?
너 어떠냐?
어?
너 어떠냐? 소희가 진짜 좋아할 맛이다. 캡사이신 들어간 거야. 핫소스.
이거를?
양념이지.
이 분 남았다, 이 분.
씨발 이 분 안에 이거 어떻게 먹어?
아깝다. 아, 할 수 있었는데.
그러니까 할 수 있는데.
몸무게 십 킬로그램 찌고 올게 내가.
아니야, 저기 어디 무인도 한번 갔다 와.
못할 것 같아?
아, 양이 많아.
양이 너무 많다고?
스탠딩 한 번만 하면 되지. 어, 어, 왜 안 눌려?
네, 안녕하세요.
저거 되게 먹기 싫게 생겼다.
먹기 싫게 남겼다고?
이 사람은 한, 한 개 먹었네.
아, 진짜?
아, 끝났습니다. 소감, 소, 소감 말해줘요. 어땠어요?
그냥 뭐 매운 거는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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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.
아, 매운 거는. 아, 매, 매운 거는 그냥 그냥 끝까지 자존심은 굽히지 않겠다. 아, 아니야? 진짜? 근데 양이 너무 많았다. 이, 그러면 만약에 두, 그렇지, 두 조각, 두 조각은 먹었으니까. 밥을 근데 밥을 하나도 못 먹었어요. 밥을. 밥을 하나도 못 먹었어요.
밥을 땡기는 맛이 아니야.
아, 밥을. <laughs> 밥이 땡기는 맛.
밥을 땡기는 맛이 아니야.
밥이 땡기는 맛이 아니야? 고기가 두 개인데. 아, 그래도 오늘 두 장이에요. 고기가 두 장에 튀김가루가 엄청납니다. 튀김가루가. 아, 이걸 어, 어, 이거 어떻게 먹어?
일 대일이야 이거 거지 진짜.
일단은 양, 양부터 늘려야 될 것 같아요. 양부터. 아, 이거는 진짜 어렵다.
이거 매운 돈가스 아니고 무지개 떡 돈가스라니까 겹겹이.
그러니까. 아, 이걸 어떻게 먹어? 못 먹어, 못 먹어. 다음에는 강 사장이 한 일주일 굶고 와가지고 대왕 돈가스를 도전하는 걸로. 그 컨텐츠 어떻게? 아, 이지마.
뭐야 근데?
아, 지금 저 보이세요? 지금 형 거 남은 거 지금 한 두 조각 먹었거든요? 막 수염이랑 지금 와, 땀이 계속 나와요. 내가 뭐 내가 먹은 사람 같아. 내가 먹은 사람.
육수 나온다 육수.
아, 죽겠다. 나 진짜, 나 근데 진짜 멀미 나올 것 같은데?
어?
진짜 멀미 나올 것 같아. 와, 이거 숨을 못 쉬겠는데?
자, 얼굴은 왜 그러신 거죠?
아, 얼굴은 몰라요. 오늘 끝까지 그래도 다 참고 먹어준 한일이 형과 그리고 우리 강 사장님, 어, 끝까지 정말 감사하고 다음에 우리는 술 먹방으로 다시 뵙겠습니다.
어머니가 나.
안녕. See you.
프리미엄까지.